청문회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윤석열 김건희와 관련된 물증까지 나오니 국민들이 청문회를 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엠비씨의 단독 보도까지 터졌는데 결국 국힘 의원들까지 줄줄이 수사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김건희와 윤석열까지 포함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면서 국민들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부부의 공천 개입 의혹을 수사 중인 검찰이 이천이십이 년 재보궐선거 국민의힘 공천관리위원회 위원들에 대한 참고인 조사에 착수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창원지검 전담수사팀은 최근 서울에서 당시 공관위 위원들에 대한 출장 조사를 진행한 것으로 파악됐는데요. 이들은 김영선 전 의원이 창원 의창 지역구 국회의원 보궐선거에서 공천을 받는 과정에 관여한 인물들이기도 합니다. 수사팀은 이들을 상대로 당시 공천을 결정하는 과정에서 대통령실로부터 연락을 받은 게 있는지 등을 물은 것으로 전해졌고, 앞서 명태균 씨와 윤석열 대통령이 나눈 김영선 좀 해줘라 통화녹음이 공개되며 공천 개입 의혹이 불거진 바 있습니다. 명 씨가 당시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에게 김건희 여사가 공천에 관여한 듯한 정황이 담긴 메시지를 보낸 게 확인되며 대통령 부부의 공천 개입 의혹이 더욱 커지기도 했는데요. 검찰은 공관위원들에 대한 조사를 마치는 대로 당시 공관위원장인 윤상현 의원과 부위원장인 한기호 의원, 이준석 당시 당대표 등에 대한 조사도 진행할 방침인 것으로 전해지면서 국민적 관심사가 커지고 있는 겁니다. 이제야 알 것 같지 않습니까? 박장범을 비롯한 오른팔 하수인들이 윤석열, 김건희를 그렇게 옹호하고 나섰던 그 이유를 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연루됐다고 의심받는 공천 개입 의혹을 수사 중인 검찰이 과거 국민의힘 공천과 관련된 현역 국회의원들 조사 방침을 세운 걸로 확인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재보선 당시 국민의힘 대표였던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과 공천관리위원회에 속해 있던 국민의힘 윤상현, 한기호 의원 등이 대상입니다. 현역 의원이 아닌 당시 공관위원들에 대해선 이미 조사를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도 확인됐는데 마지막엔 윤 대통령 부부까지 조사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첫 소식 박솔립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바로 끊자마자 마누라 전화 왔어. 선생님, 어? 윤상현이한테 전화했습니다. 보안 유지하시고 내일 취임식에 꼭 오십시오. 이래, 이래 전화 끄는 거야.
윤석열 대통령과 명태균 씨의 통화 녹취가 공개된 직후 소위 윤핵관으로 불리는 국민의힘 윤한홍 의원이 명 씨 측에 접촉한 사실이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윤 대통령을 방어하려는 듯 대통령이 화내는 녹취도 공개해달라라고 요청한 건데 명 씨는 그 대신 자신이 구속되면 풀어주고 생계를 해결해달라는 요구를 하겠다고 말한 걸로 파악됐습니다.
사십오 초짜리 녹취 재생하겠습니다.
지 마누라가 옆에서, 아니 오빠 명선생님 그거 처리 안 했어? 어? 명선생님이 이렇게 어 아침에 어 이래 놀라셔가지고 전화 오게끔 만든 게 이게 오빠 이거 오빠 대통령으로 자격 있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 무슨 말이 많은지 뭐 나는 했다, 나는 분명히 했다라고 마누라 보고 얘기하는 거야. 그 장관 한참 뭐 한참 아무것도 모르는데 씨발 이거 안 쳐라 저거 안 쳐라 저거 안 쳐라 안 한 거야. 그 마누라 앞에서 했다고 변명하는 거야. 내가 평생 이래 있지 않겠습니다 하니까 알았어, 내가 지금 했지? 지 마누라한테 그 말이야. 마누라가 딱 옆에서. 그리고 바로 끊자마자 마누라 전화 왔어. 선생님, 어? 윤상현이한테 전화했습니다. 보안 유지하시고 내일 취임식에 꼭 오십시오. 이래 전화 끄는 거야.
네. 이 내용은 음성이 명확해서 자막을 따로 준비 안 했고요. 그, 여기 윤상현 이름이 거론되죠. 그 공관, 당시 공관위원장이었고. 네. 한 번만 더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자막은 없으니까요. 예.
지 마누라가 옆에서 아니 오빠 명선생님 그거 처리 안 했어? 어? 명선생님 이렇게 어 아침에 어 이래 놀라셔가지고 전화 오게 그 만든 게 이게 오빠 이거 오빠 대통령으로 자격 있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 무슨 말이 많은지 뭐 나는 했다 나는 분명히 했다라고 마누라 보고 얘기하는 거야. 그 장관 안 쳐 뭐 안 쳐 아무것도 모르는데 씨발 이거 안 쳐라 저거 안 쳐라 저거 안 쳐라 안 한 거야. 그 마누라 앞에서 했다고 변명하는 거야. 내가 평생 이래 있지 않겠습니다 하니까 알았어 내가 지금 됐지? 지 마누라한테 그 말이야. 마누라가 딱 옆에서. 그리고 바로 끊자마자 마누라 전화 왔어. 선생님 어? 윤상현이한테 전화했습니다. 보안 유지하시고 내일 취임식에 꼭 오십시오. 이래 전화 끄는 거야.
네, 아시다시피 오월 구일에 이루어진 통화라고 아까 말씀드렸고, 그때 다음 날 전화가, 아, 그 다음 날이 취임식이라고 얘기하죠. 실제로 대통령 취임식이 오월 십일일 맞습니다. 어, 이제 조금 더 이해가 되셨을 것 같으니까요. 앞선 녹취를 한 번 더 들어보시죠. 저 녹, 저 자막 내용 나옵니다.
예. 예.
네, 어, 들으신 대로고요. 어, 조금만 더 부연을 하면, 저 뭐 당에서 말이 많네 이 내용과 관련해서는 어, 당시 뭐 윤한홍 등 윤핵관들이 방해했다는 그런 얘기를 설명하는 겁니다. 그 부분은 그 녹취가 명확치 않아서 들려드리지 않았습니다.
그 후보자님, 아까 저 그 우리 김 김건희 여사 명품백 수수 관련해서 어 조그마한 백이라고 표현하는 등 권력의 입, 입맛에 맞게 방송할 의도가 있었지 않느냐라는 질문에 동의하지 않는다라고 하셨죠.
네. 네.
네. 만약에 그런데 사장이 되셨어요. 이런 상황이 밑에 직원들한테 이런 상황이 생겼다. 사장으로서 어떤 조치를 하실 건가요?
사장 기본적으로 실무 제작하는 거에 간섭하지 않습니다.
간섭을 안 합니까? 근데 경영계획서에서는 팩트체크해서 다 하겠다고 하셨잖아요.
팩트체크는 시스템에 의해서 하도록 되어 있고요.
예.
담당자가 팩트체크를 하고요.
그러면 이런 거는 오보가 나도 이런 거는 그냥 놔두겠다 그런 건가요? 제작자가 자기 마음대로 해서 누군가의 입맛에 맞게 독립적이지 않고 공정하지 못한 방송을 하더라도 사장으로서 알 바가 아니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제가 말씀드린 건 사전에, 사장이 프로그램 제작하는 사전에 개입할 수는 없고요.
그럼 다시 물을게요. 만약에 이런 경우가 생겼다라고 하면 그 직원에 대해서 어떤 조치를 취할 건가요?
이 케이스를 가지고 가정해서 답변하는 건 적절치 않지만 의원님 말씀이 방송이 나간 이후에 사회적으로 뭐 오보라든지 부적절한 방송으로 물의를 빚었다.
예. 예.
이럴 경우에는 그 원인을 파악하고 오보일 경우에는 왜 오보가 났는지 확인해서
지금 똑같은 경우지 않습니까? 그러면 거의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이거는 그렇게 인식하고 있는데 그럼 뭔가 조사를 하고 조치를 취했어야 되는 상황이네요.
저는 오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버라고 생각하지 않는 게 아니고 국민이 그렇게 생각하고 시청자의 상당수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렇게 의, 제작자가 의도를 했든 안 했든 시청자가 그렇게 느끼고 그렇게 받아들였다면, 그런 오해를 불러일으키게 제작이 되었다면 거기에 대한 조치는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지금 말씀하신 취지도 그런 말씀일 테고
저는 이 대담은 그 범주에 들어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대담은 그런 범주에 안 들어가요?
네.
대담은 어, 어떤 기준에서 또 그렇습니까?
아니, 이 대담은 사후에
그러면 대담은 앞으로 마음대로 해도 되는 거예요?
제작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해야죠.
사장이 있든 앞에 공정하든 주관적으로 하든 불공평하든 마음대로 해도 된다는 건가요?
케이비에스 제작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만들어야죠.
아니 그러니까 거기에 위배된 지금 상황 같은 경우가 위배될 수 있거든요. 제가 보면 대부분의 국민 시청자들이 그렇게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이냐 라는 취지의 지금 질문이에요. 거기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조치를 하시겠다고 하신 거잖아요. 그렇게 말씀하셨죠?
네.
근데 왜 이 상황은 또 해당이 안 된다는 건가요?
제작 가이드라인을 위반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아이고, 이거 살짝 넘기려고 그랬는데 이걸로 다 썼네.
아니, 말을 좀 너무 왔다 갔다 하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닙니다, 위원님.
그렇지잖아요. 아니, 가다가 이거는 조치를 하겠다 해서 했는데 조치를 또 이거는 대상이 안 된다라는 게 무슨 이야기예요? 어떤 방송 프로그램의 대상이 되는 거 있고 안 되는 거 있습니까? 공정방송에 있어서? 그런가요?
네, 보시는 분에 따라서 공정한 프로그램이었냐 아니었냐는 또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 한번 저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어떤 말씀을 잘못하고 있고 어떻게 가고 지금 변명을 하고 있는지 끝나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혹시 케이비에스 예산이 올해 예산표 한번 보셨어요?
네.
수신료 수입 얼마로 돼 있습니까?
처음에 당초 예상은, 예산안에는 사천칠백억 정도로 예상을 했지만 그거보다는 훨씬 더 많이 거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예산이, 예산이 어떻게 돼 있냐고요. 예산은 지금 사천사백칠억 정도 돼 있습니다.
네, 네.
맞죠?
계획은 그랬습니다.
계획은 그렇고 요거 다 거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지금 더 많이 거치고 있는 이유가요. 당초,
아니, 그러니까 거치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네.
일 분 더 드리세요.
여기에 맞춰서 모든 계획을 짰습니다.
네.
그렇죠?
네.
여기에 맞춰서 지금 인건비도 대폭 삭감을 해갑니다. 전년에 비해서 많이 줄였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말씀이 구, 인위적인 구조조정은 없다, 할 수 없다라는 취지로 계속 말씀을 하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건비를 대폭 줄입니다. 그런데 수신료는 계속 올라갑니다. 더 많이 거치고 있어요. 그럼 뭔가 조정하는 검토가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당초 예산에는 인건비 감축액이 천억 정도 돼 있었는데요. 이게 감축액이 삼백억 정도로 줄었습니다. 인위적으로 이렇게 인건비를 많이 줄일 수가 없고요. 수신료 수입을 사, 네.
그러면 박민 사장이 허무맹랑한 계획을 세웠다고 이야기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요, 그렇지 않은 게요.
할 수도 없는
저 예산안을 세울 때는 일월 일일부터 수신료 분리징수가 된다는 가정하에 세웠던 건데,
인건비만 보더라도 그렇잖아요. 천억을 예상을 했는데 삼백억밖에 못 줄였다라고 하는 거는 허무맹랑한 계획을 세웠다라는 이야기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후임 사장으로서 이 전체에 대해서 다시 한번 검토하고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를 경영계획서 수립할 때부터 다시 한번 봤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이야기가 없잖아요. 어떻게 할지도.
그렇죠?
네네.
이상입니다.
네, 아까 그 추가로 오 년 더 제출하신 내 세액 공제 관련 내역에서 제가 삼천칠백만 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삼천만 원입니다. 공제 중복된 내역까지 정리를 하니까 삼천만 원이 나와서 정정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때도 부당 인적 공제인 건 마찬가지입니다. 재산 신고를 하거나 세금을 정정 신고를 하지 않았거나 뭐 둘 중 하나여야만 했어야죠. 인적 공제 기준인 생계를 같이 하고 있다라고 평가받으려면 말입니다. 최근 오 년 동안에 인적 공제 받지 못하는 상황이면 십 년 전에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최근 오 년치를 포함해서 최소 천칠백만 원의 세금 탈루가 지금 벌어졌습니다. 과거의 기본 인적 공제에 더해서 삼천만 원 사용액을 통해서 세금 탈루 더 추가 검토하면 아마 더 늘어날 가능성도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그런데 국세청이 계산해준 대로 했으니까 괜찮다. 국세기본법상 국세 부과 제척 기간은 오 년이다. 그래서 오 년치만 냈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네, 이런 말장난을 말고 오 년치만 내도 되니 오 년치만 내겠다 이런 속편한 소리 말고 공영방송 사장이면 최소한 세금은 제대로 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놓고 오전에 제가 거짓이라고 얘기했더니 뭐가 거짓 해명이냐고 저한테 오히려 되물었었습니다. 윤리의식이 떨어지다 못해 지하실로 떨어지는 사람이 케이비에스를 책임질 수가 있겠습니까? 국세청이 안 받겠다고 하면 불법으로 탈루한 세금 기부라도요 한다고 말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최근 십 년보다 그 더 전에도 혹시 부당 인적공제 있었으면 다 토해내는 게 맞습니다. 추가적인 부당 인적공제 적발 그리고 이를 은폐하기 위해서 계속 말장난스러운 거짓 해명 지금 당장 사과하십시오. 사과하시겠습니까?
제가 말장난은 안 했고요. 부당하게 공제받은 부분에 대해서 인정하고 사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국세청에 문의한 결과 추직 납부세액은 오 년간 세액이라고 해서 그걸 냈고요. 또 황 의원님께서 십 년치를 요구하셔서 냈는데 뭐
여전히 네, 그렇게 네네 세금 납부하겠다고 하셨으니까 내일 오전 중이라도 조치를 하십시오. 국세청이 안 받겠다고 하면 네, 예, 국세청이 만약에 안 받겠다고 하면 기부라도 하십시오.
네, 부당 납부한 부분 사과드리겠습니다.
예, 십 년치 그냥 사과 쭉 하고 기부하시는 거 어떻습니까?
네, 국세청에서 뽑아주는 자료대로 처리하겠습니다.
국세청이 받지 않는다고 해도 세금 탈루는 지금 드러난 거 아닙니까? 가족들 그리고 가족들 국세청 자료 지금 자료 제출 안 하신 거 자료 바로 제출하십시오. 부당 인적 공제 등 지금 밝혀진 것보다 아마 세금 탈루가 더 늘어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퇴하시겠습니까?
더 늘어날 건 없을 것 같은데요. 제 부모님 한 분이고요.
네.
그 자녀들은 성인이 되면 자동으로 떨어져 나가더라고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부당 인적 공제 더 늘어나면 뭐 사퇴하십니까?
네. 아니 뭐 가정을 질문이신데 제가 뭐 다른 가족이 없기 때문에
사퇴하신다는 얘기시죠?
답변하십시오.
네, 가정을 전제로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네, 참 뻔뻔스러운 답변입니다. 윤석열 정권의 인사들은 참 뻔뻔하기가 이루 말로 할 수가 없는데 극우들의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이진수, 김민, 김문수 등이 아마 너무 부러웠나 봅니다. 윤석열 정권의 언론 탄압, 방송장악 시도에 부역할 뿐만 아니라 극우 색채가 드러나는 역사 인식이 반복적으로 표출되고 있습니다. 후보자 역시 뭐 이미 역사적 평가가 끝난 사안들마저 언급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 논평할 위치에 있지 않다 등으로 답변을 회피했는데 오일팔은 자유민주주의와 인권의 가치를 지켜내기 위한 민주화 운동 맞죠?
맞습니다.
예. 그런데 답변 어떻게 하셨습니까? 민주화 운동의 의미는 무엇인가라는 질문에 케이비에스 사장 후보자 신분에서 관련 의견을 표명하기보다는 향후 케이비에스가 다양한 시각을 균형 있게 다루고 국민의 판단을 돕는 공정한 보도를 제공하는 데 중점을 두겠다. 뭐 이게 무슨 말입니까? 뭐 해석이 너무 어려운데? 이미 역사적 법적 평가가 끝난 오일팔 민주화운동에 대해서 남아있는 다양한 시각은 무엇입니까?
아니, 저는 답변이 오일팔 민주화운동은 민주주의와 인권을 위해 헌신한 중요한 사건이라고 명확하게 얘기했고요. 이를 통해 이루어진 민주주의 정신은 우리 사회가 지켜야 할 소중한 가치라고 생각한다고 명확하게 오일팔에 대해서 제 입장을 밝혔습니다.
광주 민주화운동에 북한군이 투입되었다라고 생각하는가라는 질문에 뭐라고 답변하셨습니까? 케이비에스 사장 후보자로서 특정 역사적 사건과 관련된 주장에 언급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 케이비에스 사장 후보자니까 더더욱 답변해야 되는 상황 아닙니까? 북한군의 투입 주장은 그 어느 사안보다 가짜뉴스 아닙니까? 정보의 취사 선택 운운하면서 언론의 역할을 강조하더니 아무런 근거도 없이 북한군 가짜뉴스는 특정 역사적 사건에 언급할 수가 없어요? 어, 기자 출신 맞습니까? 가짜뉴스 맞습니까? 답변하시죠.
일 분 더 드리세요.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확인할 수, 확인되지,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에요? 북한군 개입이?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 저희가 이제 가짜 뉴스라고 얘기할 때는 통상적으로 뭐 조작된 언론, 조작된 언론의 외피를 쓰고 나온 어, 기사 형태의 하는 거고요.
공영방송 사장 후보자의 역사인식이 처참합니다. 정말. 오일팔 북한군 개입의 허위 주장을 담아서 책을 낸 극우 인사는 현재 법원에서 징역형이 확정돼서 교도소 수감 중입니다.
제 말이 그 말입니다.
아십니까?
허위, 확인되지 않은 허위의 사실을 주장했다는 겁니다. 확인되지 않은 허위 사실을 주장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 북한군이 투입됐다는 그 사실은 가짜뉴스죠?
네. 가짜뉴스보다 더 정확하게 허위 사실입니다.
음.
근데 가짜뉴스인 동시에 허위 사실입니다. 뭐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네.
가짜뉴스이면 인정하십니까? 오일팔, 오일팔의 북한군 개입은 가짜뉴스입니다. 뉴스입니까? 아닙니까?
가짜뉴스인 동시에 근거가 없는 허위 사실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민주시민티비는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